Batos Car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강인한 개성과 현대적인 업그레이드로 여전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2026 스즈키 짐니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을 처음 마주하는 순간 클래식한 박스형 실루엣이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지만 더욱 날렵해진 LED 헤드라이트와 대담한 그릴, 강화된 펜더 플레어를 통해 도심과 험로 모두에 어울리는 모습으로 새롭게 다듬어졌습니다. 단순히 멋을 위한 디자인이 아니라 높은 지상고와 실용적인 roof rail은 진정한 오프로드 감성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스즈키가 실용성과 완성도의 균형을 잘 맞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단순하고 직관적이지만 일상적인 사용에도 잘 견딜 수 있는 내구성 좋은 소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장거리 주행이나 출퇴근 시에도 편리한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대형 SUV에 비해 실내 공간은 다소 아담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다양한 수납 공간과 폴딩 가능한 뒷좌석 덕분에 짐이나 장비를 싣기에는 충분한 유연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1.5리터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약 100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강력한 가속 성능을 기대하기보다는 짐니의 진가는 민첩한 주행 감각과 뛰어난 오프로드 성능에서 드러납니다. 스즈키의 ALLGRIP Pro 4x4 시스템을 통해 2륜과 4륜 구동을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으며 견고한 ladder frame과 rigid axle 구조는 거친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자갈길이나 진흙길에서도 짐니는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반 도로에서의 주행 성능은 안정적이지만 고속도로에서는 출력이 다소 부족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4x4 차량치고는 준수한 연비를 제공하며 컴팩트한 차체 덕분에 도심 주행이나 주차도 수월합니다. 가격 면에서도 2026 짐니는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시장과 trim에 따라 가격 차이는 있지만 합리적인 가격으로 진정한 오프로드 성능과 최신 편의 사양, 그리고 스즈키 특유의 높은 신뢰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클래식한 터프함과 실용적인 편안함, 그리고 일상과 모험을 모두 아우르는 활용성을 갖춘 2026 스즈키 짐니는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분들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SUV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Batos Cars에서 다음 리뷰로 다시 만나요.